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중에 족보라는 것을 혹시 알고 계신 분 계십니까? 족보. 딱 족보하니까 어떤 게 떠오르십니까? 누가 누굴 낳고, 누가 누굴 낳고, 누가 누굴 낳는 이런 족보가 떠오르시죠? 하지만 제가 어, 말하고자 하는 족보는 그런 족보가 아닙니다. 어, 시험 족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 중에서는 이런 시험 족보를 이용해 보신 분도 계시고 이용 안 해 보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이 시험 족보란 무엇이냐면 학교에서 선배들이 경험하고 고민하면서 만들고 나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그것을 시행착오도 겪으면서 중요한 핵심들만 모아, 모으고 모으고 모아놓은 것이 바로 시험 족보인 것이죠. 그래서 어떠한 시험, 어떠한 광범위한 시험을 내주더라도 우리가 그 시험 족보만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시험 걱정은 없고 든든한 마음이 드는 그런 시험 족, 시험 족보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잘 모르고 우리가 살아가기 일수죠. 하지만 우리를 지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무엇을 잘 하는지, 무엇을 잘 못하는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시험 족보 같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일까요? 우리 앞에 지금 펼쳐져 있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 있는 성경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성경 말씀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을 기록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으셔야 되겠습니다. 믿습니까? 이 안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삶의 족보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생명의 족보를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짜잔 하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 생명의 족보를 완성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엄청난 고난과 핍박을 받게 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고통까지 겪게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에게 생명의 족보가 만들어지고 완성되어져서 지금 우리의 손에 쥐어져 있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 성경 말씀대로 살아간다고 하면 우리는 모든 일이 다 잘 되고 모든 일이 다 슬슬 원하는 대로 풀려갈까요? 우리가 삶을 살아봤지만 아니라는 것을 아시죠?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을 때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고 있는 말씀이시죠. 그러고 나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 받으시고 가셨다고 시험 받으러 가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는 사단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으셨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셨죠. 이처럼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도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셨다는 겁니다. 즉 예수님도 어려움을 겪으셨다는 것이죠. 어떤 어려움을 겪으셨는지 우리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면 사십 일을 금식해서 배가 고팠던 예수님에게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해서 너의 배고픔을 채우라 라는 육신의 약점을 이용한 어려움을 주었습니다. 우리가 한 끼만 안 먹어도 배고프다고 하는데 사십 일이나 아무것도 못 드신, 못 먹으신 예수님은 얼마나 배가 고프셨을까요? 저도 대학 시절 때 일반 대학교 다닐 때 씨씨씨라는 선교단체에서 어, 몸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 씨씨씨에서는 일 년에 한 번씩 일주일간 금식 기도원에 들어가서 금식 기도하는 기간이 있습니다. 말이 일주일이지 얼마나 긴 시간인지 모릅니다. 물과 소금으로 버티는 그 시간. 기도원이기 때문에 말씀과 예배와 찬양으로만 사박 오일을 지내죠. 얼마나 배고플까요? 그 배고픔에 어떤 사람은 어, 이기지 못하고 뛰쳐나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다행히도 뛰쳐나가진 않았는데 머릿속에는 말씀이 안 들어오고 기도가 안 되고 찬양이 안 되고 온통 머릿속에는 먹을 생각뿐이었습니다. 머릿속에는 통닭, 피자, 아이스크림 같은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이 떠오르면서 어, 예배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어쩌다가 이렇게 고개를 돌렸다가 다른 사람의 다리를 쳐다보게 되었는데 그 다리가 뭘로 보인지 아십니까?
닭다리로 보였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배고팠으면 사람의 다리가 닭다리로 보였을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사십 일이나 금식하셨으니까 얼마나 배가 고프셨을까요? 많이 힘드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그 육신의 어려움을 말씀으로 이겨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성전 꼭대기에 내려가서 뛰어내려 보라라고 정신적인 허영을 이용한 어려움을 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 예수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데 그 말이 진짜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봐라. 네 말이 정말 맞다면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서 너를 다치지 않게 하실 것이다 라고 예수님을 무시하는 그런 말을 했던 것이죠. 우리도 누가 무시를 하면 기분이 나쁘고 화가 나서 그래서 우리는 싸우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미워하지, 미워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무시를 받으셨는데도 화내시지 않으시고 오히려 말씀으로 이겨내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줄 테니 마귀 자신에게 경배하라는 신앙적 문제에 관한 어려움을 주었습니다. 사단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드리면서 하나님을 잘 믿으면서 살아. 근데 말이야, 지금까지 네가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한 이 세상에 좋다는 모든 것을 다 너에게 줄 테니 딱 한 번만 나에게 절을 해봐. 이렇게 사단은 예수님을 꼬셨죠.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단이 우리에게 와서 이렇게 우리를 유혹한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이 사단이 주는 것을 받고 사단에게 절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거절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은 이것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도 어려움을 겪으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라고 어려움을 안 겪고 살겠습니까? 우리들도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어려움을 어떻게 이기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지고 미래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이 어려움을 이겨내야 하는지 세 가지만 이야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지내면서 하나님을 잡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하루 일과 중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거나 말씀을 읽는 시간이 있었는지 말이죠. 하나님을 잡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하루 일과 중에서 하나님께 얼마나 기도하고 있습니까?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 얼마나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는 시간을 쓰고 계십니까? 혹여 주일날까지도 기도하지 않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 자리엔 참석했지만 우리가 예배 순서대로 하다 보면 기도하는 시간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기도하는 시간에 기도하지 않고 눈을 뜨고 있다거나 딴청을 피운다거나 혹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니면 잡생각을 하면서 눈만 감고 있지 않은지 말입니다. 정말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우리가 부르면서 찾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면서 찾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신다는, 들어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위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그 힘들고 어려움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에게 가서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고 부탁을 하죠. 하지만 모든 것을 그 사람이 다 도와줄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한 가지 예로 들면 우리가 어떠한 국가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죠. 근데 그 국가 자격증은 어떠한 국가 자격증이든 따기는 힘듭니다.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것이죠. 쉬운 것은 없습니다. 근데 그 국가 자격증을 내가 따기 힘들고 어렵다고 다른 사람에게 부탁해서 대신 공부해서 나 대신 가서 국가 자격증을 따서 나에게 갖다 줘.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럴 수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어떠한 국가 자격증이든 본인이 직접 치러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국가 자격증을 따 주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못하는 것이 없으시기 때문에 우리를 도와서 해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맡기면 다 해주신다고 방금 이야기했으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부탁만 한다면, 우리가 전혀 공부를 하지 않고 기도만 하고 있다면 과연 하나님께서 그 부탁을, 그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하나님께 기도로 나의 힘들고 어려움을 말하면서 맡겨드리고 나 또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어려움을 이겨내려고 노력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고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정말로 믿으십니까? 좀 전에 두 번째 얘기했듯이 하나님께 우리의 힘든 것과 어려움을 맡겼다면 그것을 가지고 걱정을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맡겼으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어요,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나서 뒤로 뒤돌아서자마자 아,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지? 누구에게 도와달라고 부탁하지? 이런 고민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로 맡겼으면 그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믿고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죠. 저 또한 이런 체험이 있었습니다. 대학교 다닐 때 제가 국가 자격증을 준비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 자격증은 일 년에 딱 세 번밖에 치르지 않는 시험이었는데, 우리가 국가시험을 칠 때 보통 언제 치죠? 언제 치죠? 보통 대부분이 주일날 국가시험이 이루어집니다. 제가 치르려고 하는 이 국가시험 또한 주일날 치르는 시험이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제가 아주 신실했기 때문에 주일은 빠지면 안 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이 시험을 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이 국가시험을 포기할 수도 없었죠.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국가시험을 쳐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 시험을 칠 수 있는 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면서 제가 국가시험을 준비를 했죠. 제가 일 년에 세 번밖에 이 시험이 치러지지 않는다고 하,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처음에 일 차 때 등록을 하고 기도를 하였습니다. 과연 기도가 이루어졌을까요?
안 이루어졌어요. 그 국가시험은 그냥 주일날 그대로 치러지게 돼서 등록만 했을 뿐 시험을 치러 가지 못하게 되었죠. 시험을 못 쳤으니까 당연히 떨어졌겠죠. 그리고 이 차 시험이 다가왔을 때도 똑같이 등록을 하고 기도를 했죠. 근데 역시 이루어지지 않고 주일날 시험이 치러졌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기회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도 또한 등록을 하고 기도를 열심히 했죠. 그렇게 기도를 하는 가운데 시험 날짜가 일주일이 다가오고 삼 일로, 삼 일 전후로 다가왔습니다. 그때까지 전혀 변화가 없이 주일날 시험이 치러진다고 계속 나와 있었죠. 그렇게 기도하던 중에 시험을 치르기 이틀 전에 드디어 문자가 따르릉 하고 울렸습니다. 어떤 문자가 왔을까요? 사정이 생겨서 국가시험을 하루 전날 치르겠다 라고 문자가 왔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설마 저는 이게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의심하고 공지를 들어가서 확인을 했죠. 정말로 하루 앞당겨져서 시험이 치러지게 됐죠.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이 특별히 이뻐하는 사람들에게만 이런 역사의 체험을 하게 하시고 특별히 이뻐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이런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게 하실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전부 다 하나님을 믿는 자녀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죠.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에 이보다 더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사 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께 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삶의 족보인 생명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생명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 생명의 말씀만 잘 따른다고 우리에게 항상 모든 것이 잘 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내 뜻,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힘든 것과 어려움도 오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낼 때 우리의 삶, 우리의 미래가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잘 이겨내는 것이라고 세 가지로 이야기했죠. 기억하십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을 잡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이죠. 두, 두 번째로 하나님께 맡겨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기도로 맡긴 것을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행하였을 때에 우리의 삶이 달라지고 미래가 달라진다는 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